안녕하십니까, 김영익입니다. 지난주 글로벌 금융시장이 상당히 불안하게 움직였습니다. 예, 그 중에서도 주식시장이 예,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요. 예, 그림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미국 주가는 상대적으로 선방했죠. 예, 지난 주말 고용지표가 좋게 나왔기 때문입니다. 예, 그러나 러시아 주가가 지난 한 주 동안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브라질 주가도 사 점 칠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우리 주가 코스피, 예, 그림에 빨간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점 칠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세계 주가가 왜 이렇게 하락했을까요? 그거는 예, 달러 강세 때문입니다. 예, 그동안 미국이 엄청나게 돈을 풀어가지고 이 돈들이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만은 미국이 예, 금리를 인상하면은 이 돈들이 다시 미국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제기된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달러 강세가 왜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런 문제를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예, 최근에 세계 경제 속도, 회복 속도를 보면은 미국 경제만 상대적으로 좋다, 다른 나라 경제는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구체적인 수치로 살펴보면요. 예, 지난 이 분기 미국 경제 사 점 육 퍼센트 성장했죠. 예, 그러나 유로존 경제는 영 점 칠 퍼센트 성장한 데 그쳤고요. 특히 일본 경제는 소비세 인상 효과가 나타나면서 연율로 마이너스 칠 점 일 퍼센트 성장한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통화정책 방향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미국 경제는 회복되니까 예, 미국은 그동안 풀었던 돈을 줄여가고 있고 양적 완화를 축소하고 있죠. 소위 테이퍼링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마 이번 달에 거의 완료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언제 금리를 인상할 것인가 저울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러나 유럽과 일본 경제는 디플레 압력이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들 나라는 앞으로도 돈을 더 풀어야 되죠. 예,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환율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예, 본원통화의 상대적인 차이입니다. 앞으로 유로나 일본의 본원통화가 예, 미국보다 더 빨리 증가하면서 유로나 엔이 약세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달러 강세가 예, 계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특히 미국의 지난주 고용지표가 상당히 좋게 나왔는데요. 예, 구월달 전문가들이 미국 일자리가 약 이십일만 개 증가할 거로 예상했습니다. 예, 그러나 실제적으로 이십사만 팔천 개 증가했고요.
예, 그리고 장기적으로 봐도 고용이 비교적 빠른 속도로 회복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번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 년 초에 일자리가 팔백칠십일만 개 감소했는데요. 예, 그 이후로 경기가 회복됨에 따라서 구백칠십팔만 개 증가했습니다. 예, 특히 실업률이 많이 하락하고 있죠. 예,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미국 실업률이 한때 십 퍼센트를 넘었었습니다. 예, 그러나 지난달 오 점 구 퍼센트로 떨어졌고요. 이천팔 년 칠월 글로벌 금융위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만은, 예, 그 수준까지, 예, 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미국 경제가 회복되고 고용사정이 나아져서, 예, 미국이 금리를 앞으로 서서히 인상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예, 달러의 강세에 따라서 특히 이머징 마켓 주가가, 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과거 추이를 보면은 미 달러 지수와 이머징 마켓 주가는 역상관 관계가 있었죠. 예, 최근 그림에 제가 동그라미로 표시해 놨습니다만은, 예, 달러가 급격하게 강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머징 마켓으로 나갔던 미국 자금들이 다시 미국으로 환류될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작용하면서 이머징 마켓 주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지난주, 예, 브라질이나 러시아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한 것도 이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우리나라 주가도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예, 저는 글로벌 금융 리스크를 측정할 때 호주 달러하고 스위스 프랑 상대환율을 보게 됩니다. 예, 그림에 빨간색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세계 경제의 글로벌 금융시장에 리스크가 없다면은 호주 달러가 스위스 프랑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것이죠. 왜냐하면 리스크가 없다면은 스위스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호주에 투자하면은, 예, 그만큼 시세 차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스위스는 영 점 오 퍼센트, 호주는 삼 점 오 퍼센트죠. 예, 그래서 스위스에서 돈을 빌려 호주에 돈을 빌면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금리 차이를 먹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세계 경제 리스크가 없다면은 스위스 프랑에 대비해서 호주 달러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요. 그다음에 세계 경제가 리스크가 증가한다면 사람들이 수익률보다는 안전자산을 찾게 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스위스로 돈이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높아지면 스위스 프랑이 강세로 되는 거죠. 예, 그림에서 빨간 선, 이것이 하락한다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나라 주가도 이 호주 달러 스위스 프랑 이 상대 환율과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통계 분석을 해보면은 상관계수가 영 점 팔오 정도 된다는 겁니다. 예, 최근에 호주 달러 스위스 프랑 상대 환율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호주 달러가 약세라는 것이죠. 이거는 글로벌 금융 리스크가 커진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주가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예, 단기적으로 이런 지표를 보시면서 주식시장 방향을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단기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리다시피 달러가 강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아마 내년 상반기까지 달러 강세가 더 이어질 것 같은데요. 그런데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은 예, 달러 가치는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예, 그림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주요국 통화는 주요 선진국 통화에 비해서 미 달러 가치고요. 강위 통화는 예, 미국뿐만 아니라 이머징 마켓을 포함한 이십육 개국에 비해서 미 달러 가치입니다. 달러 가치를 보면 추세적으로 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이 년까지 달러 강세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아이티 버블이 붕괴되면서 예, 상대적으로 예, 달러가 약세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선진국 통화에 비해서는 이머징 마켓 통화에 비해서 예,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예, 그 이유는 국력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환율을 결정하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만은 그 나라의 경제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미국 경제가 시, 세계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일 년에 삼십삼 퍼센트였습니다. 예, 그러나 지난해 이십삼 퍼센트로 떨어졌고요. 대신 중국이 사 퍼센트, 한 십사 퍼센트로 올라간 것이죠. 장기적으로 보면은, 예, 미국의 경제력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추세다. 예, 물론 미국 경제 아직도 세계 경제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경제가 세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만은 그 역할은 상대적으로 축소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그 구매력 기준으로 보면은 이천십구 년 정도 가면은 중국이 미국을 앞설 것이다. 이런 전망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달러 가치가 장기적으로는 강세로 가기 힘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예, 그리고 특히 미국의 불균형이 아직 조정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미국 경제 불균형이 발생했던 것은 예, 경상수지 적자가 대폭 확대됐기 때문인데요. 뭐 이천오 년, 이천육 년에 지디피 대비 경상수지 적자가 거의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미국의 수입이 지나치게 많았었다는 거죠. 거꾸로, 예, 미국 소비자들 소비를 많이 했었다는 것인데요. 예, 그래서 미국 경제가 위기를 겪지 않았습니까? 그 과정이 조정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최근 보면은 물론 경상수지나 재정수지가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 경상수지가 지디피 육 퍼센트 갔다가 현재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되고요. 특히 재정수지 적자는 거의 십 퍼센트가 넘었다가 현재 삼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거로 미국 경제의 불균형 해소 과정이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앞으로 경상수지, 재정수지 적자가 더 축소됐을 때, 예, 그래야 본격적으로 달러가 강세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아직은 그런 시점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에, 단기적으로 미국 주가가 하락하면 달러 강세가 멈출 수가 있는데요. 에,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에, 미국 주가가 경제력에 비해서는 가대평가된 것 같습니다. 에, 제가 장기적으로 보면은 미국 주가는 미국의 산업 생산하고 같은 방향으로 갑니다. 산업 생산 경기에 비해서 주가가 얼마나 가대평가됐는가, 에, 그거를 어, 분석해 본 것인데요. 에, 미국 주가가 이천일 년, 이천이 년에 경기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가대평가됐습니다. 에, 그 이후로 주가가 급락하면서 가대평가 국면이 해소됐었죠. 그런데 최근에도 이천일 년, 이천이 년 그 수준만큼 가대평가됐습니다. 에, 지난 팔월 말 현재 평가해 보니까 에, 미국 주가가 경기에 비해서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런 주가 상승으로 해가지고 그동안 미국 소비가 증가했습니다만은, 어, 거품은 언젠가 꺼지기 마련이죠. 물론 단기적으로 꺼진다는 말씀은 아닙니다만은 이런 거품이 오래 지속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아마 내년 상반기까지는 지속될 수 있을지 몰라도 하반기는 붕괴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에, 그렇다면은 뭐 달러 강세가 내년 상반기까지 이어질지라도 하반기부터는 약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예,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어떻든 이제 단기적으로는 달러 강세입니다. 그래서 달러의 강세 어떻게 개인 투자자들이 대응할 것인가, 이런 문제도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그 달러에 투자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 에프엑스 마진 거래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증권회사의 계좌 개설 후 에이티에스로 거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소규모 자금 가지고는 투자하기는 좀 힘들죠. 건당 거래 금액이 십만 달러, 우리 돈은 일억이 약간 넘죠. 예, 그리고 레버리지가 굉장히 큽니다. 레버리지가 거의 이십 배 가까운데요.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투자하면 일억 원어치 달러나 환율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레버리지가 큰 만큼 이익이나 혹은 손실이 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물론 최근에 엔화를 팔고 달러를 사서 이 에프엑스 마진 거래로 달러를 샀다면 큰 돈을 벌 수가 있었죠. 그러나 거꾸로 했다면 손실이 그만큼, 예, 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문 투자자들이 하는, 예, 그런 수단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티에프라고 있습니다. 예, 상장지수 펀드인데요. 예, 증권회사에 계좌를 두고 개별 종목처럼 거래할 수가 있습니다. 일부 증권회사에서 달러를 기초상품으로 해가지고 몇 가지 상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코스에프 달러 선물, 코스에프 달러 인버스 선물이라는 게 있는데요. 예, 코스에프 달러 선물은 달러 가치가 오를 때 이거를 사면은 돈을 버는 거고, 예, 달러 인버스 선물이라는 것은 달러 가치가 떨어질 때 이거를 사면은 또 거꾸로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거래가 매우 용이합니다. 예, 증권회사에서 개별 종목처럼 사고 팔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소액으로도 가능합니다. 현재 달러 선물이나 달러 인버스 선물, 예, 주당 만 천 원에서 이천 원 사이입니다. 그래서 만 이천 원 정도 가지면 한 주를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달러 강세니까, 예, 달러 선물 같은 거 사가지고, 예, 약간의 그 이익은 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아직 이것들이 투자자들한테 많이 알려져 가지고 거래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 유동성이 떨어진다는 점은, 예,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미국 경제하고 달러 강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약해 드리면은, 예, 미국 지디피 고용지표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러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특히 미국이 금리 인상을 조만간 할 것이다. 이런 기대들이 계속 나오면서 달러가, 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특히 미국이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은, 예, 그동안 미국에 풀렸던 엄청난 돈이 이머징 마켓 자산에 가서 투자했는데요. 그 돈이 다시 미국으로 환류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머징 마켓, 예, 금융시장은 당분간 상당히 불안해질 수밖에 없는 경우고요. 예, 문제는 달러가 언제까지 강세로 될 것인가, 이게 남아있는 문제입니다만은 아마 내년 상반기까지는 달러 강세가 더 지속될 텐데요. 그런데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은, 예, 미국 경제가 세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들고 미국 경제의 불균형이 해소되지 않았다. 예, 그리고 특히 미국 주가가 지금 거품 상태에 있는데 그 거품이 해소되면은, 예, 달러가 오히려 약세될 가능성이 높다. 그건 아마 내년 하반기 정도에 나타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떻든 지금은 달러의 강세입니다. 우리가 달러에 투자하는 방법이 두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에프엑스 마진 거래입니다. 레버리지가 큽니다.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증권회사 이티에프를 활용하면은 소액의 자금으로도, 예, 달러를 사고 팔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활용하시면서, 예, 글로벌 금융시장도, 예, 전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